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미국 헬리콥터 제작사인 벨 텍스트론이 구일 한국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 도입 사업에 뛰어들겠다는 의사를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해병대는 이천이십일 년에 항공단 창설을 추진 중입니다. 해병대 항공단은 두 개의 상륙 기동헬기 대대와 한 개의 상륙 공격 헬기 대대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기동헬기는 병력의 수송을 주임무로 하고 공격 헬기는 적표적의 타격을 주된 임무로 합니다. 해병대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상륙 기동헬기 마린온 삼십여 대를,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상륙 공격 헬기 이십여 대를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마린온은 다목적 헬기인 수리온을 기반으로 제작된 기동헬기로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제작했습니다. 해병대는 이천십팔 년부터 마린온을 전력화하기 시작해 지금은 열한 대의 마린온을 보유 중입니다. 상륙 기동헬기 두 개 대대는 마린온으로 운용할 예정인데 상륙 공격 헬기 한 개 대대를 마린온 무장형으로 할지 아니면 외국산으로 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마린온 무장형은 아직 개발되지 않은 기체로 마린온 기체의 표적 획득 시스템과 공대지 미사일 등을 얹혀 공격 헬기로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헬기 제작사인 벨 텍스트론이 한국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 도입 사업에 뛰어들겠다는 의사를 공식적으로 밝힌 것입니다. 빈스 토빈 벨 텍스트론 수석 부사장은 이날 오전 서울 한 호텔에서 화상 기자간담회를 열고 바이퍼 헬리콥터는 더 많은 탄약을 장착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어떤 육상 또는 해상 환경 속에서도 근접 공중 지원을 더 효과적으로 제공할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토빈 부사장은 또 대장갑 능력과 공대공 능력을 갖춘 공격 플랫폼인 바이퍼는 매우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헬기라며 바이퍼는 제조 공정에서부터 해양 환경에 적합하도록 제작됐다. 염수 부식을 견디면서 선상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 또 먼지나 모래 등의 조건에 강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벨은 바이퍼를 통해 한국과의 오랜 유대관계를 더 깊게 다져 다음 세대까지 확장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네이트 그린 시니어 매니저는 바이퍼는 이천십 년부터 세계 각지에 투입돼 작전을 지원하면서 능력을 입증해왔다며 바이퍼는 강인하고 생존성이 뛰어난 기체와 사염 로터 시스템을 갖춰 공중 최고 성능을 발휘하게 해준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린 매니저는 바이퍼에는 경장갑 차량이나 보병을 상대로 사용되는 로켓과 이십 밀리미터 탄도 무기가 포함돼 있다며 바이퍼는 에이피케이더블유에스 레이저 유도 로켓과 헬파이어 미사일 등 정밀 유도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 에이아이엠 나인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이 있다. 이 미사일은 적 헬기 또는 고정익 항공기를 상대로 치명적인 능력을 발휘한다며 탑 올헬멧 탑재 디스플레이와 표적 조준 장치는 해병대가 적에 발견되기 전에 공격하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린 매니저는 한미 양국 해병대는 위협에 맞서 싸우기 위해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며 한미 해병대는 공격 헬기 능력을 더 개선하기 위해 긴밀한 협력을 함으로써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지 트라우트만 전 미 해병대 항공부사령관은 바이퍼는 효과적인 공대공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세계 유일의 공격 헬기라며 고정익 항공기와의 저공 교전에서 결코 밀리지 않는다고 소개했습니다. 트라우트만 부사령관은 이어 만약에 한국 해병대가 바이퍼를 채택하면 작전 수월성뿐 아니라 호환성에서도 장점을 갖게 된다며 정보뿐 아니라 부품 군수품과 탄약 공유는 작전 시 유리하다. 한국 정부가 최종 결정 전에 이런 점도 고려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해병대에서는 바이퍼를 선호하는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해병대는 본연의 임무인 상륙작전을 위해 상륙 공격 헬기가 포함된 항공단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 사업 추진 기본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유 중인 상륙정과 상륙 돌격 장갑차만으로는 입체적 상륙작전이 불가능하다는 판단입니다. 실제로 해병대는 작전 지역으로 이동해 전투력을 투사하는 기동군으로 지상군과는 서로 다른 작전 수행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월 국회 국방위원회 국정감사에선 상륙 공격 헬기 기종 선택에 대한 해병대 사령관의 발언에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이승도 해병대 사령관은 의원과의 질의답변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해병대가 요구한 것은 공격 헬기입니다. 일부에서는 기동 헬기에다 무장을 장착한 헬기를 얘기하는데 저희는 기동성과 생존성이 우수한 헬기. 그러다 보면 마린온의 무장을 장착한 헬기가 아닌 현재 공격 헬기로서 운용되는 헬기를 해병대에서 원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해병대 공격 헬기는 우리나라 항공산업 육성을 위해 국내 개발로 기울면서 빠르면 연내에 마린온 무장형이 최종 선정될 것이란 관측이 많았습니다. 이런 상황을 모를 리 없는 해병대 사령관이 국정감사장에서 외국산 공격 헬기의 필요성을 역설한 것입니다. 결국 무기체계 획득 주무관청인 방사청은 상륙 공격 헬기 기종 선정과 관련한 사업 분석 용역을 발주하여 사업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용역 이름은 상륙 공격 헬기 사업 분석으로 방사청은 국회와 언론에서 국내 연구개발로 할지 국외 구매로 할지 의견이 양분돼 있고 총사업비 변동 가능성에 대한 추가 분석이 필요하다고 용역 발주 배경을 밝혔습니다. 용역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로 이 결과에 따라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 기종이 최종 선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병대 사령관 발언은 정부적 판단이 아닌 전력 증강에 방점을 둔 것입니다. 그만큼 외국산 공격 헬기 성능이 우수하다는 데는 별다른 이견이 없습니다. 공격 헬기는 상륙작전 시 적진 상공에서 기동부대를 근접 지원해야 하고 기동헬기까지 엄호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많은 무장을 하고 빠른 속도로 비행할 수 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현재 유력하게 거론되는 외국산 공격 헬기는 미 해병대가 운용하고 있는 바이퍼와 미 육군의 주력 공격 헬기인 아파치 두 개 기종입니다.
에이에이치 원지는 현재 우리 육군도 보유하고 있는 코브라 헬기의 최종 버전입니다. 코브라는 세계 최초로 실용화된 공격 헬기로 육군은 적의 기갑 및 기계화 부대를 공격하고 지상부대를 지원하기 위해 천구백칠십육 년에 처음 에이에이치 원제이 여덟 대를 도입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에는 성능이 향상된 에이에이치 원에스를 배치했습니다. 에이에이치 원에스는 대전차 미사일과 로켓, 그리고 기관포 등을 장착하고 있는데 이천 년대 들어 최신 개량형인 에이에이치 원지가 개발되면서 미 해병대의 주력 공격 헬기로 운용 중입니다. 무장형 마린온은 해병대와 합참이 요구한 작전 요구 성능은 충족했지만 경쟁 기종에 비해 수직 상승 속도와 순항 속도가 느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장형 마린온은 애초에 공격 헬기가 아닌 기동 헬기로 설계된 것이어서 무장과 방탄 능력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 관점에서 경제성은 무장형 마린온이 낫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퍼의 경우 도입 가격은 대당 삼백칠십억 원 미만이지만 무장형 마린온은 삼백칠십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삼십 년간 운영 유지비를 고려하면 무장형 마린온을 운용하는 것이 경제적입니다. 또한 국내 산업 파급 효과와 일자리 창출 효과를 얻는 것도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헬기 전력 증강 사업과 국내 항공산업 발전을 연계해 생각하면 마린온 무장형 도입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정부는 국내 방위산업 육성과 내수 진작 등을 위해 마린온 무장형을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결국 상륙 공격 헬기 도입 사업의 핵심은 마린온의 표적 획득 시스템과 공대지 미사일 등을 추가한 무장형 마린온을 개발하느냐, 아니면 미 해병대가 운용하고 있는 벨 헬리콥터사의 바이퍼를 수입하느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나올 용역 결과에 따라 상륙 공격 헬기 기종이 최종 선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